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종로 경찰서에서 저한테 연락을 계속했어요. 근데 누군지 모르니까 이름을 알 수가 없으니까 제가 안 받다가 자꾸 와가지고 누구십니까? 했더니 종로 경찰서 뭐뭐뭐 수사관입니다. 이렇게 문자를 답으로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했더니 무슨 내용이냐? 윤영보 씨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동욱 회장님이 소송을 다 진행을 했잖아요. 윤영보 씨가 지금 많이 걸렸단 말이에요. 많이 걸렸는데 지금 뭐 주소지 같은 거 포함해서 연락 같은 것도 잘 안 받고 회피를 해요. 왜냐? 지금 판사가 판결을 내렸는데 이 판결을 이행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려고 좀 도망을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참 비겁하고 치사한 사람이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번에 연락이 온 것은 뭐냐? 스토킹 혐의로 소송이 걸린 거거든요. 스토킹 아시잖아요. 저희 교회 도대체 얼마나 오랫동안 쳐들어왔습니까? 저희 교회 앞에다가 유튜브 설치해놓고 계속 촬영해서 내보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왔다 갔다 하는 게 거기에 다 잡히는 거예요. 심지어 제 아내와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거기에 다 잡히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교회 성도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거기에 다 잡히고, 그리고 저를 찾아오는 손님들이 거기에 다 잡혀요. 싫죠. 제 아내는요, 이런 전광훈 집단의 폐악질 때문에 노이로제가 걸렸어요. 심리적으로 불안 증세가 생겨버린 거죠. 참 못됐다 생각이 저절로 들어요. 신천지도 이렇게는 안 합니다. JMS 정명석 집단도 이렇게는 안 합니다. 전광훈 집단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지역사회에서 얼마나 교회 먹칠했는지 몰라요. 그 바닥에 꿇어가지고 그냥 방언으로 다다다다다다다다 하는데 그게 하나님께 올리는 방언인지 알 길이 없어요. 참 교회를 수렁텅이에 빠뜨리는 이런 역할을 한 겁니다. 자, 이것 때문에 스토킹 혐의로 지금 고소를 당한 상태이거든요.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를 끄집어내느냐? <laughs> 제가요, 마음이 생각보다 여립니다. 그리고 안쓰럽고 불쌍한 상황에 놓여져 있으면요, 연민의 정이 생겨서 마음이 이렇게 수그러들어요. 땡볕에 거기 서가지고 생고생을 하니까 얼마나 안쓰러워요. 그래서 제가 다른 사람들 커피 사주면서 이 윤혁보 씨한테도 시원한 거 한 잔 갖다 준 적이 있어요. 근데 경찰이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제가 하지 말라고 안 했다는 거예요. 방송 촬영해서 내보내는 거 하지 말라고 안 했다는 거예요. 거꾸로 제가 좋게 대했다는 거예요. 그 증거가 뭐냐? 자기한테 음료수인지 커피인지 뽑아서 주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수사관이 저한테 그거를 확인하는 거예요. 진짜로 그거 뽑아서 줬느냐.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성경이 말씀하죠. 원수가 주리거든 먹여라. 목마르거든 마시게 해라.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거는 맞지만 땡볕에 생고생하니까 더위 좀 식히라고 한 잔 갖다 준 건데 이것을 이용해 먹는 거예요. 그렇게 커피까지 뽑아주고 음료수까지 갖다 줬으니 스토킹 아니다. 하지 말라고 한 거 아니다. 이렇게 궤변을 가지고서 수사관을 속이려고 했던 거예요. 제가 설명하니까 수사관이 다 이해를 하죠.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 다 알죠. 아니, <laughs> 제가 의사표시를 안 합니까? 그렇게 오는 거 싫어했잖아요. 너무너무 싫어했잖아요. 근데 제가 하지 말라고 의사표시를 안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거짓말을 하죠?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다행히 증거가 있어요. 우리 지역에 금천구 기독교연합회가 있어요. 교구협의회라고도 해요. 금천구 교구협의회. 뭐 두 가지 이름을 같이 씁니다. 제가 작년에 회장이었죠. 그리고 이제 사무총장님이 계세요. 양목사님이라고. 이 양목사님을 통해서 전달을 했었거든요. 나 싫다. 하지 말라고 전해달라. 그래서 그렇게 전달을 했거든요. 그리고 제 방송을 들여다보면요, 제가 싫어하는 거 많이 표시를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싫어하지 않았다. 하지 말라는 의사표시를 안 했다. 이런 식으로 일을 진행을 해나간 거예요. 양심이 없는 거죠. 왜 이렇게 거짓말을 잘합니까? 책임을 회피하려고 상황을 모면하려고 참 꼼수를 많이 부려요. 이게 전광훈 씨 영향을 고스란히 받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사랑제일교회 대표가 누굽니까? 전광훈 씨죠. 지금 저를 힘들게 하는 주동자가 누굽니까? 전광훈 씨죠. 사회적인 무례를 일으키고 그래서 PD수첩에 아주 대단하게 출연했죠. 시사직격에 아주 대단하게 출연했죠. 그 중심인물이 누굽니까? 전광훈 씨죠. 근데 소송이 막상 전개되니까 대표자 명의 변경, 이것도 또 재판부에 신청을 해버렸잖아요. 자기가 대표가 아니라고. 이름을 바꿔달라고. 정시대 목사님인가요? 그분 이름으로 바꾸려고 했던 모양이죠. 근데 그분도 이제 감옥 가버렸죠. 이제 어떡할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맥다니엘 TV 김웅민 군이든 뭐 윤영보 씨든 뭐 이영석 군, 뭐 고난극복 TV죠 등 자기네 교회 전도사가 아니다라고 법원에다가 서류를 제출을 했어요. 아니, 본인이 임명했잖아요. 본인이 임명한 걸 방송으로 내보냈잖아요. 그래 놓고는 불리해지니까 사랑제일교회 전도사가 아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용만 당하는 거예요. 조롱거리만 당하는 거예요. 그 전광훈 씨의 이런 치사하고 비열한 행태를 그대로 배워서 빼박이잖아요. 똑같이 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죽었다 깨도 저는 이해를 못할 것 같아요. 예수님을 안 믿어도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목사가 아니어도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일반인이어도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목사라는 타이틀을 가지고서 한 교회를 이끌면서 이런단 말이에요. 이런 게 어떻게 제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어요? 예수 믿는 걸로 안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땅에 떨어뜨리고 교회를 짓이겨서 그 이미지가 추락하게 만드는 이 전광훈 씨 그 추종자들 빨리 해결해야 됩니다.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선한 싸움을 싸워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